고양이다. 꼬냥이. 꼬냥씨. 고양아. 냐옹냐옹. 여기 공사판인데 먹을 거 없어. 고양. 공사판이에요. 여기 옆에 지금 크게 공사 중이에요. 옆에 놀이터고 뭐고 싹 밀고 지금 건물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갖고 이렇게 네. 이쪽에서는 뭐 쓰레기도 안 나올 건데. 고양. 삼색아, 밥 먹어라. 여기 있다. 밥 먹어라. 물도 먹고. 삼색아 먹어라. 밥 먹어. 밥 먹어라. 먹어. 냠냠. 밥 먹어라. 얘는 닭가슴살 하나 주는 거보다 이렇게 사료랑 까까랑 섞어갖고 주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그래줬습니다. 추루 얹어줬고요. 물도 먹었으면 좋겠네. 응, 잘 먹네. 어덕어덕. <laughs> 맛있어? 많이 먹어라. 아이씨 옆에 있을게. 그거 물이야.
길냥이가 참 피할 게 많아요. 차도 피해야 되지, 사람도 피해야 되지, 강아지도 방금 대형 강아지 지나갔는데 피했습니다. 잘 피했습니다. 다 먹으면 정리할게요. 배고픈 것 같으면 뭐 닭가슴살이라도 더 줘야겠습니다. 야옹아, 다 먹었어? <laughs> 뭐 찾아? 밥 다 먹어놓고? 뭐 하는 거야, 위험하게? 많이 먹었어? <laughs> 가서 자라.